자, 이오스도 현재, 예, 이오스도 현재는, 자, 한번 보셔봐요, 여러분들. 이오스도 현재 코인베이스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아까 이오스하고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된 종목이 있었죠? 네, 그노마가, 라코였죠? 라코. 예. 라코 아닌데? 예, 리플, 참, 리플. 예, 리플하고 똑같죠? 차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코인베이스 차트. 자, 이게 리플이에요. 요렇게. 예, 그 다음에 지금 보세요. 저기 이오스 똑같죠? 크게 보면 똑같죠? 이렇게. 예, 똑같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는 얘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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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bearish한 하락 이후에 correction, 예, 그리고 마지막에 현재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중이에요. 예, 거의 다 끝난 걸로 이제 보여주고, 그러면 현재로서는 어떤 무브먼트를 우리가 늘 분류해 보면 요만큼이 한 놈이고, 한 놈이고, 그 다음에 요만큼이 한 놈이에요. 예. 요만큼이 한 마리, 요만큼이 한 마리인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는 피보나치를 이만큼만 현재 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보셔가지고 제가 4시간으로 보면, 예, 그러면 추세선을 또 그려보면, 요놈아, 예, 가장 마지막 놈이 요거죠. 요거죠. 예, 요거죠. 그러면 유일하게 아까 추세를 넘었던 놈이 누가 있었어요? 예, 비트코인이 있었죠. 넘었잖아요. 예, 그 다음 나머지 놈들은 다 추세를 못 넘었죠. 이더리움 못 넘었고, 리플 못 넘었고, 비트코인 캐시 못 넘었고, 예, 라코 못 넘었죠. 라코 그림 그리다 말았네. 예, 라코도 못 넘었죠. 아직은 못 넘었죠. 예, 그러면 이오스 넘겼죠. 이오스. 예, 그러면 이번 장에서는 비트코인 캐시하고 이오스가, 예, 그나마 선도주야, 선도주. 그나마, 예, 비트코인하고 이오스가 그나마 우등생이다. 예, 얘는 넘었잖아. 그럼 머지않아 튀겠지 뭐. 넘었으니까. 예, 그러면 이오스를 여러분들이 비중을 조금 더 높이는 게 맞다 이거죠. 조금 더 높여야죠. 예, 그래도 우등생이니까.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개자식들이 말씀대로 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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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후에 이렇게 됐는데 그럼 얼마까지 올라갈 수가 있냐 이오스가. 그럼 아직은 이 범위에 있으니까 우리가, 예, 그럼 이거를 또 어떤 경우는 이거에 23.6% 오는 거 아닙니까? 막 그것도 맞아요. 예, 그거는 궁극적인 destination이 그거고, 그거에 236짜리 우리가 그림을 한번, 예, measurement를 해보시면, 예, 그림 핀대가 잘 맞나요? 예, 대충 맞았죠? 예, 그러면 궁극적으로 이오스가 가장 첫 번째 목표는 얼마예요? 큰 목표는 3.76불이에요. 3.76불. 3.76불 한번 봐봐. 3.76 곱하기 1165, 4,400원이죠. 예. 그러면 이번 장에서는 어찌됐든 뭐가 어찌됐든 이오스는 일단 4,300, 400원까지는 올라간다.
예, 그 정도의 희망은 여러분 갖고 계시면 돼요. 예, 거기까지 간다. 무조건 간다. 예, 그럼 중간에 종착역은 어디냐? 뭐 뻔하지 뭐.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이거의 피보나치겠죠? 이거 피보나치 한번 찾아봐. 예, from here. 예, 이렇게 한번 제가 대충 그려볼게요. 예, 그려보시면, 예, 큰 거로 보면 아직은, 예, 첫 번째 정류장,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류장 아직은 못 넘었죠. 큰 거로 보면 아직 첫 번째 정류장조차 안 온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적극 매수해야 되죠. 아까 추세도 넘었으니까. 예, 해가지고 뭐 첫 번째 정류장이 뭐 2.9불, 예, 3.4불, 3.8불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니까. 예, 이오스는 그나마 현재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그나마 가장 긍정적인 놈으로 보여지고, 그러면 이오스를 원화 기준으로 또 보면 어떻게 되냐, 그걸 보셔야겠죠. 예, 그럼 원화 기준 보면 또 가장 짜잘하게 보면 어쨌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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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잖아요. 요만큼만 피보나치를 또 봐봐, 보셔봐. 예, 전향적으로, 예, 그림이 좆같네요. 좀 안 보이네요. 예, 왜 이렇게 작어? 어쨌든 뭐 이렇게 보시면, 예, 대충 그릴게요. 이렇게 마지막 놈. 그러면 딴 놈들은 보통 여기 1차선, 2차선, 3차선, 4차선 중에서 보통 1차선, 2차선 찍고 1차선에 머물러 있는데 얘는 한 마디를 더 갔죠. 얘는 50%까지 갔다가 38선 지지죠. 그러면 2,800원대에서는 그냥 들어가야죠. 예, 들어가셨는 얘기죠. 예? 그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목표치까지 가져가는 게 목표입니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오스는 원화 기준으로 제가 그럼 아까 설명드린 4,300원대가 결국은 이 가장 마지막 파동의 역시 764, 786짜리가 이게 exactly 4,400원이잖아요. 이게 궁극적인 destination은 여기다라는 거. 그러면 순서대로 가면 뭐 3,400원, 3,600원 찍고 뭐 쪼까 내려왔다가 한 파동 더 가는 이런 식이겠죠. 네, 오케이. 자, 그렇게 이오스 보시면 되고요.